오늘 창세기 34장에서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옵니다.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는 이 34장의 끔찍한 사건이 오늘 일어나는데 왜 이 사건이 주는 의미, 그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뭔지를 우리가 오늘 봐야 됩니다. 당시 이 세겜 땅 지역의 이 통치자가 누구냐? 하몰. 근데 하몰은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 아들 세겜, 땅 이름도 세겜이에요. 그 아들 이름도 세겜이에요. 그 세겜에게 성폭행을 당하는 일이 이제 일어납니다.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보통의 아버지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밖에 없는 딸을 위해서 잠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장 달려가서 요절을 해야죠. 자, 그리고 이제 아들들이 돌아와요. 자세한 내막을 듣고 심히 분노합니다. 물론 소식을 듣고 왔대요. 오늘 본 장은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장이지만 굉장히 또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우리의 모습도 볼 수 있다니까요. 자, 한편 야곱과 그의 아들들을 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과 세겜이 만나요. 그리고는 부탁한 것처럼 당신의 딸 디나와 내 아들과 결혼을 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8절입니다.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책임지겠다. 이거죠. 이 같은 제안은 이 야곱에게 있어서 새로운 전화위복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러면 결국 세겜의 아들들이 이 조건을 받아들이잖아요. 근데 받아들이는데 실상 이 레아에서 나온 그 시므온과 레위, 그들에게는 다른 뜻이 있었어요. 아버지 야곱 또한 이들이 받아들인 것에 잠잠해요. 야곱은 계속 잠잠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다른 뜻이 뭐냐? 13절에서 17절을 제가 한번 읽을게요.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의 수치가 됨이니라. 이제 야곱의 아들들의 이 제안을 받아들인 하몰과 그 세겜은 자기의 성읍으로 돌아가서 드디어 그 성의 세겜성에 있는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았어요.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 25절 26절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그런데요, 여기서 끝나면 되는데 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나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27절부터 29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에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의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이해는 이 표현도 만다고 하지만 잘못한 사람은 세겜 한 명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서 죄악을 일으킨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한다. 근데 그게 죄악이다. 하나님 기뻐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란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시간에 등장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다른 그림을 볼 수 있어야 돼요. 자, 이들의 이 과도한 복수는 해서는 안 될 무서운 짓이고 해서는 안 될 행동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야곱에게 이런 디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야곱은 그냥 세겜 땅에 섞여서 그냥 넉넉하고 편안하게 살았을 거예요. 원래 야곱이 형 에서와 화해하고 헤어진 다음에 바로 어디로 향해야 옳았을까요? 베델로 올라갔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가라고 하는 곳에 가면 돼요. 우리의 원래 본착지로 가면 돼요. 그래서 시므온과 레위는 나중에 야곱이 죽을 때에 다른 아들은 다 축복했는데 이들은 축복 못 받아요. 기업도 못 받아요. 다 나중에는 흩어져 버립니다. 그 세겜 땅에 일어난 그 일로 말미암아 야곱은 정내비가 떨어집니다. 이 땅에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이지만 만장이 떨어지게 만들어서 거기를 쳐다보지도 않게 하는 거예요. 감정이 아닌 혈기가 아닌 비열한 속임수가 아닌 진정한 복음의 광채가 드러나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정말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이름을 욕먹이게 하지 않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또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거룩한 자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